아, 일 인 시위에 나서게 된 이유는 어, 강제징용 대법원 판결이 작년에 났었는데 그거에 대한 이행은커녕 지금 경제 보복 조치를 취하는 거, 이 일본의 행위를 보고 네, 분노, 분노하고자, 분노하고 규탄하고자 이제, 이제 이 일 인 시위를 하게 되었습니다. 지금 국민들 사이에서 자발적으로 이제 불매운동이 일어나고 있고 그 요구가 모이는 곳이 이런 매장이나 이런 일본 여행, 어쨌든 일본 상품 이런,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요구가 가장 잘 모이고 있는 곳으로 나와서 일 인 시위를 하게 되었습니다. 국민들이 자발적인 불매운동과 이런 그런 불만스러운 분노하는 마음이 잘 모아져서 우리끼리의 갈등이나 이제 싸움이 아닌 강제징용 그 피해자분들이 얼른 사죄 배상을 받을 수 있는 옳은 방향으로 이제 이어졌으면 좋겠고요. 그 이후로도 이제 일제강점기 우리가 아직 청산되지 못한 친일의 역사, 아직 사과받지 못한 역사들이 하루빨리 이제 청산되었으면 좋겠, 좋겠습니다.